자, 솔초학이고요. 음, 일단 목박 성공했고 에이스 스타트네요. 도박해주고. 오, 뭐야, 선이 바로 나왔네. 나이스. 패왕 그냥 박아버리자 이거. 마뎀을 좀 하고 싶어갖고. 자, 어, 킬러. 이러면은 키네몬? 야, 남이 그냥 선이 아까 먹은 걸로 캡틴 크로 만든 다음에 스토리 같이 넣어버리고 바로 그냥 이러면은 키네몬 나왔죠? 레벨업만 하면 됩. 일단은 상디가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모르겠다. 그냥 너도 조합해. 야, 이거 상초 보이는데 이거 벌써부터? 그냥 만들 수 있는 거 미리 다 만들어 놔버릴까 보다. 아, 선이 몰라. 이것도 그냥 집어넣어. 자, 상디 희귀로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야, 키네몬도 봐 들어가. 이러면은 희귀 두 개로 그냥 <laughs> 스릴러 바크까지 최대한 민다는 마인드? 음, 킬러 하나 더 만들어 놓자. 어, 상디전설 갈 준비를 좀 미리 해놓을게요. 나미 크리마 헤르메포. 아, 보스 잡아주고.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제가 처리할게요.
어, 도박 벌써 끝났네. 자, 스릴러, 아, 잠깐만. 고유생이 이게 갑자기 무슨 일이야 이게. 아, 잘 나가다가 왜 페로나가 나오냐 여기서? 버기 하나면은 잠깐만 보자.
환영합니다, 나리. 어떻게 하실 달빛은 원하시는
상디 두 개, 버기가 두 개?
협력해야 하다.
안 나왔네. 선이 그냥 박자. 벌써 십오라라서 아끼지 말게요. 어차피 노선은 확실하니까. 자, 크로코 만들고 이완커브, 바지로킨스, 상디전설, 마뎀 딜러고요. 단일 포지션입니다. 키네몬 너는 올라와라. <clears throat> 자, 패 확인. 어, 버기, 초파, 니코로빈. 초파는 좀 괜찮은데? 슈가 가면 되잖아 이거. 일단 나쁘지 않아요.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조로가 좀 없네. 자, 보스 잡아줬고요. 오케이, 마린포드. 어? 마이노즈? 와이퍼 마이노즈? 모리아 가야 되나? 아! 아니, 구도를 했는데 마이노즈가 또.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실패. 아, 희귀 하나만. 오케이, 아, 일단 여기까지. 오씨, 조로 기기? 잠깐만, 이러면은 그냥 모리아 빨리 올릴까? 칼 하나면 나오네? 보물을 찾았는데, 아, 근데 칼이 안 나왔어. 오케이, 그냥 모리아 바로 만들자. 일단 하나 돌리고 나무 목재 사자 이거. 자, 모리아. 어인섬 최대한 빨리 깬다는 마인드.
정의를 관철할 겁니다.
자, 어인섬 곧 깨지거든요. 패 한번 봅시다. 어, 배 나왔어. 나이스. 우솝 초파 슈가? 어, 슈가는 나이스한데 이러면은 방주 맥심인데 잠깐만. 이거 근데 상초 강화해야 되는데? 일단 조로가 없네. 조로 주세요. 조로. 아하, 조로 선이 받고 베이비를 좀 만들어 보자고. 그 다음에 쿠마를 만들어서 이걸로 크립을 좀 따. 아, 잠깐만, 나 어디 가냐. 크립 따야 되는데. 자, 보스 나왔고요. 쿠마로 크립 따고 나머지 보스 잡으러 가자. 야, 뭐야 이거. 선택이습 세 개요? 나이스. 존나 맛있는데? 자, 일단 보스 마저 잡아주고 미션도 다 돌았죠? 야, 배가 또 나왔네? 이러면은 방주맥신 그냥 해야겠다. 저거 패 어디다 쓸지 고민 중이었는데 이러면 나이스죠?
그러면은 발라티에 하나, 방주맥심 하나 요렇게 하면 되겠다. 빨리 좀 죽어라. 자, 페로나. 일단 칼 하나 받고 방주맥심 바로 만들어버리죠 뭐. 맥심. 그냥 주는 대로 간다 마인드. 조로 세 개 그냥 박아버리고, 아, 상디 하나 더. 좀 선의를 좀 많이 쓰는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괜찮아. 어차피 상초라서 특강 할 데가 없거든요. 패왕이라 다 선의 박으면 돼, 특강. 그 다음에 크래커 만들어주고요. 그러면은 나미만 있으면은 상초는 끝났잖아. <clears throat> 나미도 있고, 지옥에서 돌아온 자? 자, 상디 초월이고요. 마나, 아, 마나랜다. 마법 딜러입니다. 그리고 단일도 볼 수 있고, 네, 일단 기본적으로 데미지가 세요. 라인 딜이. 깡딜이 셉니다. 깡딜이. 자, 쿠마로 라인 좀 봐주고요. 일단 상초 강까지 해준 상태고요. 미션도 해왕류까지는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네, 좀 스킵을 좀 했어요. 자, 패문 다시 마저 쳐주고, 상초로 라인 보고 방맥이랑 쿠마가 문치는 걸로. 자, 그 다음에 지금 버기마기탄이 두 개라서 이거 해군도 좀, 아, 잠깐만, 호프로 하나 잘못 만들었다. 이거 제가 봤을 때 씨류 두 개 가면 딱 될 것 같거든요. 그냥 선이 과감하게 받겠습니다. 나머지 그냥 단일 짜면 될 것 같은데, 스턴이랑. 일단은 뱀베크만 만들고 시류.
아, 괜찮아. 징비 하나 더 만들면 돼. 요러고 마젤란 두 마리. 아, 잠깐만. 하나 벤베크만이 없네? 야, 이러면은 아씨, 선이 괜히 박았다. <laughs> 하하, 벤베크만 하나 더 있는 줄 알고 있었네? 아니, 우섭 결국에는 모아가지고 벤베크만을 만들고 앉아있네. 이거 이런 실수를 하다니 좀 급했네. 일단 벤베크만 마저 만들어주고 시류조합 하나 더. 두 개 다 끝딜이 아주 든든해졌습니다. 뭐 언제 깨지냐 저거. 일단 우솝을 이거 선이 좀 많이 넣, 넣어서 하더라도 스턴을 좀 짜야 될 것 같아요. 바로톨이 그나마 좀 가까워 보이니까 그나마 좀 가까운 바로톨로 가겠습니다. 여기 쿠마 하나로는 안 될 거거든요, 스턴이. 아오키지 조합 같은 거를 해주고 싶었는데 패가 안 나오니까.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오키지도 좀 비슷하게 들어갔을 것 같긴 하다. 아오키지 갈걸. 일단 뭐 바로톨 짰으니까 바로톨 스턴 하나 더 짜주고요. 상디로 페모 마무리 해주러 갈게요. 피 꽤 뺏겨. 어? 뭐야, 깼네? 나이스. 그러면은 상디로 저거 보스를 빨리 잡자. 이러면 미션은 거의 다 했네. 거의 다가 아니라 그냥 다 했네, 미션은. <clears throat> 아, 근데 지금 문제가 단일이 조금 빈약합니다. 에, 좀 빈약해요, 단일이. 이거 안 쓸 것 같으니까 팔고. 아니, 초파가 너무 많아. 상디로 그냥 단일 쳐야 되나? 보잡을 하나 짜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반도 있는 걸로 그냥 아카이는 간다 하고. 아, 단일이 문제인데 이거. 아, 몰라. 그냥 선이 쓰자. 모르겠다. 어떻게든 클리어만 하면 됐지 뭐.
자, 보자. 아, 지금 잠깐 뇌가 지금 뇌절이 왔는데 이거 맞지? 오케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총병 하나 들어가고. 아, 근데 지금 이감이 조금 불안불안한데? 일단 아카이든 만들어주고요. 상디랑 아카인으로 보스를 잡아야 되겠다. 이거 이감이 좀 많이 불안해서 안 되겠어요. 단일도 단일인데 도변 하나 짜한다고 생각하고 토끼 짤게요. 이거 이감이 좀 불안합니다. 일단 쿠마로 이렇게 좀 끌어가면서 시간을 좀 벌고요. <clears throat> 안되겠다. 그냥 넣자. 로우 만들어서 키자로 토끼 일단은 해서 이감 좀 충족시켜주면서 공속 버프 좀 넣어줄게요. 상초가 받아서 발동 이감을 좀 더 잘 터뜨려준다는 느낌으로다가, 그 다음에 도플라밍고 또 만들어주고. 아, 근데 이게 칠십 라까지 째가지고 이거 위습을 많이 못 모았는데. 일단 도변 박아줬고요. 이거 모리아를 어, 모리아를 공속 버프를 주는 게 맞는 것 같다. 삭제를 빨리빨리 해버리라고. 아, 근데 단일이 좀 빈약합니다 이거. 상디로 단일을 치고 있네. 물론 상디도 괜찮긴 한데, 아, 단일 한, 한 개만 더 있었어도 좀 좋았을 것 같은데. 야, 이거 단일을 치고 있는데 피가 잘 안 까. <laughs> 패왕인데 패왕의 이점을 볼 수가 없네. 일단 해루석 받고 보스 빨리 순삭시키고 이 도변으로 <laughs> 단일 쳐야 돼 이거. 아, 나 미치겠네. 자, 잡았으니까 다시 상디랑 같이 쳐줄게요. 아니, 육화보기는 좀 글렀다 이건.
버프 때리고. 아헤, 육화 이십삼. 아, 야, 이거 트레, 트레전터를 지금 하면 어떡하냐. 이런. 자, 상디초월 패왕 원딜이었습니다.